<laughs> 안녕하세요. 배수의 후리자입니다. 오늘은 아이안 시장 가겠습니다. 나와 오빠. 징글징글해서 못 해먹겠다. 앞으로 엄마 연락하지 말라고 해. 어? 또 무슨 소리야? 우리 와이프한테 시짜지 차잖아. 내가 그렇게 얘기했는데 결혼 전에. 시짜지? 그래, 시짜지. 자꾸 우리 자기한테 실수를 하잖아. 오빠, 우리 자기는 엄마랑 친해지고 싶어서 전화를 하는 건데 왜 엄마는 우리 자기의 마음을 모르고 기분을 나쁘게 하냐고. 그렇게만 말하지 말고 뭔지 말을 해야 알았지. 뭘 기분 나쁘겠다라는 말인데. 엄마가 그랬대. 자기는 우리 자주 오는 거 바라지 않는다고. 그렇게 말하면 우리 자기가 뭐가 되겠어? 뭐라고? 그게 무슨 말이니? 아니, 우리 자기가 전화를 해서 어머니 잘 지내시나요? 건강하시나요? 어떻게? 불편한 곳은 없으신가요? 라고 물었는데 엄마가 그랬대. 자기는 아무렇지 않으니 신경 쓰지 말라고. 오빠, 지금 제정신이니? 그게 왜 기분이 나쁜 거니? 그럼 엄청 신경 쓰라고 하고 계속해서 엄마 보러 오라고 하면 그럼 세연이가 좋아한다는 말이야? 지금 그 말을 하는 거야. 아니, 그렇게 하면 당연히 우리 자기가 싫어하겠지. 내 말은 때에 따라 말을 해야 한다는 거야. 아니, 정말. 우리 자기가 전화를 해서 엄마한테 관심을 가져주는데 그렇게 엄마가 말을 하면 마치 우리 자기의 관심을 밀어내는 것 같잖아. 너도 너무 엄마 편만 들지 말고 네 세원이 입장도 생각을 해봐라. 기분 나쁘겠냐 안 나쁘겠냐? 진짜 미쳐 돌아가는구나. 아니, 가만히 있는 사람한테 왜 이러는 거야? 엄마가 실수한 거라고? 와, 너 진짜 돈 거 아니야. 뭐라고 돌았다고? 지금 나한테 하는 말이야, 너? 어, 너한테 하는 말이야. 네가 결혼해서 네 와이프 끼고 도는 건 나도 알아. 그리고 너 행복하게 살고 있고 네 와이프 사랑하는 것도 알아. 그런데 내가 하는 말은 뭐? 네가 하는 말은 뭐? 엄마를 생각하라는 말 아니야. 적어도 상황 판단을 하라는 말이야. 네 와이프한테 휘둘려서 네 와이프 입장만 생각하지 말고 좀 상식적으로 상황 판단을 하라고. 진짜 어떻게 이러냐? 어? 야, 너 지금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
말이 통해야 무슨 말을 하지. 결혼하면 다 너처럼 되는 거냐? 아니, 너처럼 돼도 상관없어. 그럼 니들끼리만 지지고 볶아. 괜히 애먼 사람 잡지 말고. 내가 봤을 땐 네 와이프가 유난이지. 엄마가 잘못한 건 하나도 없어 보인다. 상황에 따라 말을 잘해야 한다고? 그렇게 엄마가 네 와이프한테 실수하면 네 와이프 보고 전화하지 말라 해. 너도 이러냐? 어? 우리 자기의 진심을 몰라주는 거야? 받을 때까지 하더만. 내가 봤거든? 내가 엄마 집에 있는데 엄마가 전화를 받을 때까지 한다고. 그리고 난 일러 바치는 사람 되고 싶지 않다. 아, 만일 엄마의 저런 부분이 새언니한테 실수를 하는 거라면 그럼 새언니 또한 엄마한테 실수하는 거 많아. 사사건건 엄마 말해. 아, 말을 말자, 어? 말을 마라. 그리고 그냥 연락하지 마. 너도 그리고 네 와이프도. 야, 안 그래도 나도 엄마랑 연락 끊으려고 했어. 지긋지긋하거든 정말. 잘 사는 아들 앞길에 똥 뿌리는 것도 아니고. 아니, 능력이 없으면 그냥 닥치고 있어야 하는데 왜 이렇게 분란을 조장하냐고. 야, 반가운 소리다. 나 이제 엄마랑 너랑 인연 끊는다. 나야말로 환영할 일이야. 알아. 결혼한 뒤 오빠가 변한 건 아니었어요. 결혼 전부터 그리고 결혼을 준비하면서 계속 엄마에게 신경질을 부렸던 사람이었습니다. 왜냐? 아무것도 못해주니까. 돈 없는 사람이니까 그렇게 비난을 하더군요. 그때 엄마는 매일 눈물을 흘리셨던 것 같아요. 저 인간의 닥달에 아무 말도 못하고 그저 미안하다, 미안하다 라는 말만 했었죠. 그래서 제가 있는 돈 없는 돈 싸그리 모아 엄마한테 건네줬습니다. 그리고는 엄마에게 이렇게 얘기했죠. 엄마, 이거 엄마가 마련한 거라고 해. 1,000만 원밖에 안 돼. 아마 오빠는 적다고 생각할 거야. 그런데 이 돈이라도 주면 엄마한테 뭐라 하는 거 좀 줄어들겠지. 라고 말이죠. 그렇게 저는 엄마에게 돈을 건넸고 엄마는 그 돈을 오빠에게 건넸죠. 그때 오빠의 대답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줄 수 있으면서 좀 빨리 해주지. 라고 하더라고요. 결혼하고 저도 그렇고 엄마도 그렇고 이제는 각자 알아서 잘 살길 바랐어요. 실제로 저희 엄마는 며느리와 접점을 최대한 만들지 않으려 노력을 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는 멀면 멀수록 좋은 것이고 엄마가 그렇게 해야지만 오빠한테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했었어요. 내가 많이 친하게 지내고 가깝게 지내면 걔들이 부담을 가질 거 아니야. 나는 그럴 마음이 없지만 그래서 나는 걔들과 멀리하고 싶어, 진심으로.
이런 말을 자주 하던 사람이었는데 뭐 저런 새끼가 다 있는지 다들 그렇게 얘기하지 않나요? 나는 신경 쓰지 말아라. 니네만 행복하게 살면 된다라고. 이 말을 마음에도 없는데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희 엄마는 진심이었었거든요. 그런데 저 말이 지 와이프한테 실수를 하는 거라네요. 그리고 인연 끊는 거 환영이라 하네요. 없는 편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엄마 입장에선 속상할 수도 있겠지만 제가 더 잘하면 되는 것이니 저는 저 편이 차라리 낫다 생각했습니다. 엄마도 어느 정도 수긍을 했었고요. 5년 뒤 나와 새언니. 아가씨, 잘 지냈어요? 어머니께 전화 드렸었는데 받질 않으시더라고요. 아, 안녕하세요. 아가씨는 전화를 받아주시네요. 아, 너무 감사해요. 언니, 그런데 무슨 일인데요? 아, 아니, 그냥 안부 전화 한 거예요. 어머니랑 아가씨가 오빠 전화는 안 받는다고 해서 혹시 제 전화도 그런가 하고 했는데 다행이네요. 아가씨가 제 전화는 받아줘서. 언니, 안부 전화요. 우리 안부 전화하는 그런 사이 아니지 않아요? 죄송해요. 그런데 그냥 어머니께 꼭 말씀드려야 할 부분이 있어서 그래서 전화드렸어요. 그리고 오빠의 입장도 좀 전해드리고. 엄마한테 무슨 말이요? 정말 좋은 소식이에요. 어머니, 할머니 되실 것 같아요. 네? 어머니 이제 할머니 되실 것 같다고요. 임신하셨어요? 그렇다면 축하드려요. 아니요. 아직 임신한 건 아닌데 지금 임신 준비 중이거든요. 그동안 미뤘었는데 어머니 할머니 만들어드리고 싶어서 제가 큰 마음 먹었어요. 언니, 무슨 말이에요? 엄마 할머니 만들어주고 싶어서 임신할 마음을 먹었다고요. 네, 맞아요. 어머니가 아이 정말 좋아하시잖아요. 그리고 할머니 되고 싶어 하셨었는데 저는 그렇게 기억을 하거든요. 엄마가 아이 좋아하죠. 그건 맞아요. 그런데 엄마를 할머니 만들어주기 위해 임신할 생각이다 라고 말하니 좀 그래서요. 언니나 오빠가 아이를 갖고 싶으면 갖는 거지 엄마를 위해 가지면 안 되는 거니깐요. 저는 그래요. 어머니랑 오빠랑 화해를 했으면 좋겠고 제가 좀 희생해서 만일 그 물꼬를 틀 수가 있다면 뭐든 다 할 것 같아요. 어머니께 좀 전해주세요. 곧 할머니 되실 것 같다고.
언니, 언니의 뜻 오해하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혹시나 지금 엄마 집 때문에 연락을 하신 거라면. 네? 어머니 집이야? 모르세요? 아, 아니요, 알고 있죠. 지금 거기 난리 났죠. 다 알고 있어요. 네, 혹시나 해서 저는 언니의 뜻을 오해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 집, 엄마 집 아니에요. 제 앞으로 돌렸거든요. 네? 아가씨 이름으로 돌렸다고요? 아니, 아직 결혼도 안 한 아가씨 이름으로요. 결혼? 아, 언니, 무슨 소리라는 거예요? 저 결혼해도 지금 3년이나 되었는데. 그리고 엄마한테 언니의 기쁜 소식 전해주긴 할게요. 그런데 할머니를 만들어주고 싶다라는 언니 진심 어쩌죠? 이미 엄마 할머니 되셨는데. 네? 그게 무슨 소리죠? 제가 아이를 낳았으니까요. 엄마가 전화를 못 받는 건 제 아이를 보고 계시니까 바빠서 전화를 못 받으시는 거예요. 네? 아가씨 아이를요? 네, 결혼해서 제가 모시고 살고 있거든요. 아무튼 전해는 줄게요. 이미 할머니가 되셨지만 엄마 또 할머니가 될 수도 있다라고 그렇게 전해주면 되는 거죠? 아, 명의가 아가씨라고요. 그럼 아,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죠? 아, 이것 봐. 내가 엄마한테 그랬거든요. 연락 올 것 같다고. 지금 엄마 집 좀 난리 났으니까 분명 오빠랑 새언니 연락 올 것 같다라고 엄마한테 말했었는데 어떻게 이렇게 하나도 안 변했는지. 언니, 수작 그만 부리고요. 오빠한테도 똑똑히 전해요. 우리는 계속 남으로 사는 거라고. 그리고 엄마를 할머니 만들어주기 위해 언니가 희생을 한다고요. 웃기네 정말. 아이는 내가 낳고 싶다고 딱딱 생기는 줄 아나? 희생? 아, 그냥 말을 말게요. 끊습니다. 임신하시면 그때 다시 연락 주세요. 제게, 엄마한테는 말고. 아셨어요? 그 후 이야기. 5년 만에 연락이 왔더군요. 재개발 들어가는 엄마 집 보면서 분명 연락 올 것 같다고 했었는데 참 비켜나가질 않네요. 그리고 너무 웃기는 말 아닙니까? 희생을 한다고 하네요. 엄마를 할머니 만들어주기 위해서 물꼬를 틀 수 있다면 그리한다고. 근데 어쩌나. 우리 엄마는 이미 할머니 되었는데. 하여튼 그때도 철없고 자기들만 생각할 줄 알더니만 변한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역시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지긋지긋한 것들. <laughs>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흔한 흔하지 않은 우리들의 이야기. 지금까지 신의 우린지야.